스콜지 오랜만이다. 거의 안 타봤는데 재미없어가지고. 근데 아까 탱린이 분이 물어봤잖아요, 스콜지. 탱린이면은 구축을 안 타는 게 좋아요, 웬만하면. 어렵거든요, 구축이. 구축이 왜 어렵냐면은 상대방의 포지션이나 라인 같은 걸 읽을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그걸 예측하고 미리 자리를 잡겠죠? 뭐 아군 라인이 밀릴 것 같은데 가면 그런 데가 보이면 이제 미리 가가지고 자리 잡는다던가 후방에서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초보자분들이 그런 걸 할 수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탱린이면은 무조건 중전차 아니면 중형전차 시키는 게 그것 때문에 그래요.
다음 판 킬당 10,000원 한판 갑시다. 총알 장전 중.
아, 알겠습니다. 초반 같은 경우는 딱히 상대방이 뭘 할지 모르고 발견도 안 돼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중앙을 볼 수 있는 자리에서 자리를 잡는 거예요. 왜냐면 상대방 경전 같은 거 강행 한번 뛸 수 있으니까 그거 그냥 노리고 처음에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상대방 라인 보고 가는 거예요. 근데 아직 스팟이 대부분 안 떠가지고 모르잖아. 상대방 라인 가는 거 보고, 아, 여기는 우리 아군이 라인이 밀겠네, 여기는 아군이 좀 위험하겠는데 같은 데를 가가지고 미리 자리를 잡는 거예요. 딱 봐도 어렵잖아요, 구축은. 이걸 할 줄 알아야 돼요. 대부분의 유저는 그냥 안 맞고 딜할 수 있는 탱크를 타기 위해 이런 걸 타죠. 자주포나. 어려운 평가예요, 사실. 뒤에 있네. 아우, 경전 쫓기는데?
아니, 일로 넘어와야 될 거 아니야. 나이스. 요런 거. 쭉들이 잘 싸줘가지고 아군 경전 살았네요. 요런 거. 그리고 44가 저기 있기 때문에 44를 때릴 수 있는 포지션을 또 잡으면 되죠. 들어오죠, 44 지금. 아마 라메한테 한 대 맞고 뒤로 뺄라 그럴 거예요, 44. 그러니까 44가 빠질 라인을 보면 됩니다. 여기서. 아마 여기서 보일 거야. 보이죠? 위장막 펴주고 쏘면 돼요. 귀신같이 하타해놨죠? 그 다음 여기. 자, 라메한테 한 대 맞았기 때문에 내려올 거야.
Gegnerisches Fahrzeug ausgeschaltet.
자, 그리고 퍼싱 쪽 봐줄게요. 퍼싱 빠지고, 이 친구가 빠지면은 아마 T29가 잡으려고 들어올 거예요. 네. 여기서 봐주면 돼요. 아마 한 5초 안에 나오지 않을까? 아, 퍼싱이 그래도 복원 있어야 되는데 이거. 퍼싱이 너무 쫄아 있는데? 그러니까 퍼싱이 뒤에 내가 보고 있다는 걸 알면은 보고는 있거든요. 라메가 보러 가네. 그냥 빠졌나 T29 이거? 그리고 본진 중앙이 뚫렸기 때문에 그 부분도 보고 미니맵을 보고 있어야 돼요. 이쪽. 이제 라메가 알아서 하겠죠 이거. 게임이 좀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는데. 어허. 아니 라메가 왜 도움하고 있어?
Wirkungstreffer.
안 들켰죠. 그러니까 수풀이 얘가 올라갈 때 수풀이 하나 가렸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예요 지금. 아마 지금 쏴도 안 보일 거예요. 기절이라.
Ha, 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
단 1. 그리고 여길 쳐다보겠습니다. 스콜지 나올 거예요. 아니 씨, 람에 그냥 한 대 맞고 때리면 되지 왜 계속 두드려 맞아. 그림 이상한데 저 위에 저거 지금? 사실 제가 직접 가서 2구든 상대방 스콜지든 잡아도 돼요. 근데 왜 이러고 있냐? 여러분들 알려주려고. 구축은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 대충. 아, 이게 딱 맞네. 참네. 가서 잡자 2구. 100피 하단 실방후 한 200 되나요? 그렇게 안 높을 텐데. 그냥 서 있으면. 내가 좀 이 판 설명하면서 했는데 뭐 구축 어렵죠? 그러니까 미니맵을 읽을 줄 알아야 돼요. 구축하려면은. 자주포도 마찬가지고 미니맵을 읽고 이제 아군 라인이 어디가 밀리겠구나 이거를 감을 잡아야 돼. 그리고 사선이 어디 나오는지도 개개인적으로 알아야 되고. 구축이 어려운 병과예요. 근데 이거를 이제 탱리들이 하니까 문제지. 초보분들이나 제일 어려운 병과인데 쉬운 줄 알고 하거든. 그냥 뒤에서 저격하면 되는 줄 알고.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유튜브 영상에 길드 닉네임이 바뀌었네요. 아니면 용병하신 건가요?
용병이 용병. 아씨, 왜 계속 뒤로 빼니 이거야. 좀 설명하려고 일부러 좀 과하게 구축이 뭘 해야 되는지 플레이를 했는데 그냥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깔끔하죠? 그냥.
근데 이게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답답했어. 나는 조금 답답했는데 구축이라면은 방금 판처럼 타는 게 맞아요. 아시겠죠? 아까 물어보신 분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올려드릴게요. 구축전차 교육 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